최근 팔로워 3,456만 명을 가지고 있는 ESPN의 인스타그램에 한 한국 고교생이 강속구를 던지는 영상이 올라와 엄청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대부분 NBA나 메이저리그, 프리미어리그 등 슈퍼스타들의 포스팅이 전부인 이 거대한 SNS에 한국의 고교생 야구선수의 영상이 올라온 것 자체가 놀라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는 한국의 넘버원 고교 투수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는 마산 용마고의 장현석이었습니다. 화면에 등장한 장현석이 엄청난 속도로 공을 던지자 계기판에는 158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찍혔습니다. 속도를 측정하는 아이패드에는 98마일로 기록되었습니다. 미국과 전세계 야구팬들은 고교생임에도 98마일 158km를 던지는 이 한국의 선수에게 열광했습니다. 이 영상은 업로드된 지 1시간 만에 1000개의 댓글이 달리더니 5일 만에 34만 개가 넘는 좋아요가 달렸습니다. 해외 야구팬들은 이 영상에 열광하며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가스가 아닙니다. 마블의 슈퍼파워입니다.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시속 96마일이야 미친 거 아냐? 고등학생이 시속 98마일로 던지고 있다. 마치 평범한 것처럼 말하는 댓글들 화난다. 친구가 물병을 놓쳐서 땅에 떨어뜨린 것을 보았나요? 그는 곧 쇼에 나올 것입니다. 이 소년과 계약해줘. 한국의 새로운 영웅. 그는 최대한 빨리 테스트를 받게 해야 합니다. 그동안 왜 한국에는 강속구 투수가 없을까라는 한탄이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WBC에서 한국 야구가 호주와 일본에 패해 1라운드 탈락이라는 수모를 당했을 때 한국 야구의 처참한 민낯이 드러났다라고 했습니다. 한국에 가장 조롱받는 것은 투수들의 스피드 격차였습니다. 이번 WBC 일본 대표팀 투수 15명의 구속은 모두 하나같이 150km를 넘었지만 한국 투수들은 140km대에 머물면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1라운드에서 한국 투수진의 평균 구속은 91.6마일, 147.5km로 WBC에 참가한 20개 팀 중에 14위에 그쳤습니다. 일본은 94.9마일, 152.7km로 한국과 평균 구속 차이가 무려 5.2km나 되었습니다. 지난 10여 년 사이 세계 야구 수준은 놀라울 정도로 성장했는데 한국 야구 수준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특히 체구나 근력에 있어 우리와 별 차이가 없는 일본에는 강속구 투수가 많다는 것이 비교되었는데 미국에는 거인 같은 투수들이 강속구를 던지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한국과 비슷한 체구의 일본 투수들이 하는 것을 왜 한국은 못하냐고 한탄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 고교 야구에서 선수들의 피지컬이 커지고 과학적인 운동법을 통해 시속 150km대 파이어볼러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속 150km대 초반대를 넘어 이제는 중후반대를 찍는 투수들이 매년 하나둘씩 출현하고 있는데 그중에 최근 대표적인 선수가 바로 장현석입니다.
올 시즌 고교 무대 최고의 화제 인물은 단연 마산 용마고 3학년 장현석으로 키 190cm, 몸무게 90kg으로 투수로서 엄청난 피지컬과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158km로 최고 구속을 기록했지만 올해 안에 160km의 벽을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장현석은 2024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1순위 지명이 확정되었다면서 앞으로 1순위 지명권이 지닌 한화의 선택은 장현석으로 결정될 게 분명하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한 구단의 단장은 지금까지 본 고교 투수 중 최고다. 지금까지 이런 고등학교 투수는 없었다며 고등학생이 155, 156km를 꾸준히 던진다. 제구도 되고 낙폭이 큰 커브도 있고 마운드 위에서 멘탈도 강하다고 장현석에 대해서 극찬했습니다. 한 구단의 스카우트 팀장은 고교 시절 문동주, 김서현보다 당연히 위다. 그리고 휘문고 시절 안우진보다도 위라고 생각한다. 그만큼 최근 경기 운영에서 급성장했다. 무엇보다 장현석은 확실한 선발 자원이다. 고등학생이 선발 투수로 확신을 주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 장현석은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1월 제주에서 열린 동계훈련 때는 보스턴 레드삭스, LA 다저스, 오클랜드 애슬레틱스 등 메이저리그 6개 팀이 장현석을 관찰했습니다. 이중 한 구단의 동아시아 담당 스카우트는 장현석의 신체 조건에 관해 탈아시아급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키만 큰 게 아니라 근육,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가 좋습니다. 스카우트라면 누구나 이런 체형의 투수를 선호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일본에서 한국 야구를 비하하면서 투수들의 스피드 격차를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야구의 현실에 절망하기는 이르다면서 최근 몇 년 사이 주목할 만한 강속구 투수들이 나오는 상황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 투수 문동주가 지난 4월 160.1km의 속구를 던지며 2011년 이후 국내 투수 최고 기록을 세웠고, 지난해 18세 이하 야구 월드컵에서 164.2km를 던졌던 한화 김서현은 지난 4월 두산전에서 158km를 던졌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안우진도 최근 두산전에서 159.8km를 던졌습니다. 이렇게 서로 경쟁이 펼쳐지면서 한국 프로야구에 강속구 혁명이 불고 있다고 했는데, 이 같은 변화가 가능해진 배경에는 과학기술이 큰 역할을 했다고 했습니다. 과거에는 투수훈련에 지도자의 경험이 크게 좌우했다면 지금은 첨단 장비를 활용하여 선수들의 신체적인 특징을 분석해 맞춤형 훈련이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선수들의 피지컬이 좋아지는 것과 맞물려 파괴력이 더해진다고 했습니다. 한 국내 전문가는 이번에 WBC에 나간 대표팀 투수 가운데 30대 선수만 놓고 보면 스피드가 떨어지지만 20대 초중반 투수들은 대부분 150km의 빠른 볼을 던진다고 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고교야구 3학년 투수 중에 140km 이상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가 100명이나 가까이 나왔고, 이제는 꾸준히 150km의 구속을 유지하는 투수도 상당하다고 했습니다. 한국 투수들의 공이 느리다는 말을 듣는 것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올해 고교 야구에서 장현석과 함께 떠오른 왼쪽 투수 황준서도 주목해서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왼손 투수인데 최고 구속 150km를 던진 황준서는 일찌감치 김광현 닮은 꼴로 주목을 받았고 지금은 현재 고교야구 최대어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올해 황준서는 체중을 6kg나 늘리면서 상대적으로 돋보이지 않았던 최고 구속을 150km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황준서는 역동적인 투구폼에 자신감 넘치는 경기 운영까지 가지고 있으며 가장 큰 장점을 제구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야구 월드컵에서 유일한 2학년 투수로 대만전 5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는데 앞으로도 큰 활약을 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장현석은 지난해 KBO로 간다고 하다가 최근에는 메이저리그로도 갈 수도 있다고 말했는데 얼마 전 메이저리그 도전을 시작한 심준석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심준석은 지난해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고교 최대어였으나 메이저리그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피츠버그와 계약한 심준석은 계약 직후 팀의 유망주 랭킹 top 30 내에 당당히 안착하며 큰 기대를 입증했습니다. 심준석은 2023년 피츠버그의 국제 유망주 계약 선수 중에서는 단연 top class였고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에 나오는 선수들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심준석은 지난 4월 자체 연습 경기에서 최고 158km의 강속구를 선보이며 앞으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미 야구 전문 매체 베이스볼 아메리카는 16일 피츠버그의 2023년 국제 유망주 계약을 리뷰하면서 가장 주목해야 할 top class로 심준석을 선정했습니다. 베이스볼 아메리카는 6피트 4인치, 약 193cm, 215파운드, 약 98kg의 큰 체격을 가지고 있는 19세의 심준석은 선발 투수로서 시속 92에서 96마일, 약 148.1km에서 154.5km를 던질 수 있는 팔을 가지고 있다. 최고 98마일을 던질 수 있다면서 그의 패스트볼은 마지막 순간존에서 떠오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올해 고교생 드래프트 대상자 중 최고 수준 패스트볼과 동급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베이스볼 아메리카는 앞으로 어떻게 갖고 가느냐가 관건이 되겠지만 적어도 패스트볼의 자질 자체는 미국 최고 유망주들과 견줘도 손색이 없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국 투수들의 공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한국 야구 유망주들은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강속구를 무기로 한국은 물론 세계의 무대에서 활약을 보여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